뭐 엄청 큰 돈 들어갈 그럴 문제만 없다면.
이 정도는 안 가거든요. 완전 정상인 차들은.
네.
근데 이게 뭐 5GT 비가 많이 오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멀리 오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양주에서.
예, 예.
이야, 몇 시간 걸리대요?
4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4시간 반이에.
네네.
아, 고생 많았어요. 5GT 몇 년식이라 했습니까?
예, 맞습니다. 16년식이에요. 15만 조금 넘은 거. 예, 예.
아, 근데 지금 뭐 따로 별다른 그거는 없고요. 증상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예, 예, 전혀.
아, 지금 중고 사신지
한 달이 좀 안 됐고요. 한 2주, 3주 차.
3주차에 오늘 정도 금아 형님을 안 보면 한 달이 넘어가 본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양주에서 이렇게 주말을 이용해서 왔는데 모안카 형님한테 했는데 형님이 오늘 또 벌초도 가고 이래서 대신 좀 봐드립니다. 팔룡동에 있는 수입차 더원 모터 사장님이 또 친한 동생입니다. 올리봐라 에롱아. 차는 조용하네 보니까. 엔진 소리 좋네.
예, 그리고 지금 월요일
맞지? 월요일날.
날 정비 맡겼다가요.
예예.
보증보험 혜택 받으려고.
혜택 받으려고?
예, 그 동네에서 연결해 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왼쪽 앞바퀴 조인트랑 그다음에 예, 예, 미션 오일이랑 그다음에 예, 디퍼런셜 오일.
그것도 보정해 준대요. 아, 미션 오일도 해준다고. 그런 거 밑에서 대충 한 봤네. 예.
예, 한번 어제 밤에 늦게 찾아가지고 지금 오늘 차량.
그게 뭐 누유 이런 거는 없대요. 한번 봐야 되겠네.
예, 없다고 얘기하셨고 어디 예, 앞쪽에 조금 있는데 그건 잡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들어서. 없다고 했는데 보지는 않았네. 한번 볼게요. 차 소리는 어떻습니까? 사장님께서 봤을 때. 괜찮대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부조 이런 건 없고.
예.
그 밑에 하체 잠깐 한번 사장님께서 한번 봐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보고 친구하고 태워가지고 <laughs> 얼마 주고 사실다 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차값만 2,400이에요.
무사고 차량.
예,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은 있고.
그게 아니고 2400이면 시세가 괜찮나? 어떻노?
우리는 금액은 모르지.
오늘 비가 와가지고 물이 있어서 이게 뭐 빼이 보니까 요 많이 뭐, 아, 수리 행위네.
조인트는 수리했고, 이건 수리했어.
저 조인트 터져가지고 구리스가 다 빠져나와가지고 캘리퍼에 다 묻어있네.
수리했어.
뒤에도 뭐 diff라든지 뒤에 조인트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네요. 오케이. 더원 모터 사장님께서 괜찮다고 하신다. <laughs> 차고 내로 이게 질감이 어떻대요? 좋대요. 예.
예, 처음 장거리였거든요.
처음 장거리에 밸런스도 잘 나오고.
타고 나서. 예, 놀랐죠.
뒤에 에어 잠바다 이가 맞지? 저기 고질병이 있다 안 했나 니가?
고질병.
고질병이 있답니다. 한번 교체는 했겠지? 16만이 뭐
한 두 번 했을 수도 있고.
두 번 했을 수도 있고.
아, 에어소스.
이렇게 스프링이 에어니까 그게 이제 새든지 이래가지고 제 기능을 못 할 때 이제
예. 그거랑 쇼바랑은 좀 다른 건가요?
그게 쇼급 쇼바 옆에 스프링이 쇼바만 있는 게 아니고 스프링이 있는데 그 코일 스프링 대신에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니까 그게 고질병이 있는 차라요.
아, 예. 예, 예, 예. 아,
5GT가. 그게 사장님께서 잘 나간다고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5GT예요.
어, 예, 예.
그런 걸 알아놔야 다음에 정비를 또 할 수 있습니다.
미션 오일도 교체해놨고.
최근에인 것 같은데.
최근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미션 오일 그때 교체했다 했습니까?
예, 어제.
어제 했어요.
예.
아, 어제 했으면 거기서 잘 받겠네. 깨끗하게 해놨네. 그럼 기존에 누유가 좀 있었어요, 오일팬에.
아니요, 전혀 없어요.
빗물이 타고 내려온 물인데 뜨겁다. 열이 얼마나 지금 빠가 나왔었네.
누유는 뭐 딱히 있는 건 없고, 터보 쪽에는 뭐 조금 있는 거 있고.
터보 어때? 터빈.
이렇게 해서.
아, 터빈에 저 빼이네. 저거는 보정이 되나?
안 되죠, 저거는.
터빈은 된다 하더예.
아니, 안 된다고 하네요.
안 돼.
어머나.
근데 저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괜찮나? 아, 저 있네.
누유는 하나도 없어요.
누유는 없어요.
예.
예.
미미도 바꾼 지 오래 안 된 것 같고.
짱짱하다고 합니다.
아,
바꾼 지 얼마 안 된 거 수리 다 해놓은 차를.
예.
잘 샀네. 저쪽에 이제 사장님께서 깨끗이 저런 게 또 디스크라든지 이런 데 묻으면 제동할 때 혹시나 좀 슬립이 일어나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닦아주신다 하니까 구리스가 많이 나왔네.
예. 아,
그래도 지금 조인트 하나 비싸긴데 얼마 정도 하노 해도?
보통 한쪽에 하게 되면 한 4, 50만, 50만 정도.
50만원 정도 아꼈네. 단순 사고 있고 사고 나죠.
예. 우측 뒷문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 우측 뒷문. 뭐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합니다. 이게 신차가 1억 정도 하지요.
금액은 잘 몰라요.
한 8, 9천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금액은 잘 몰라요 하는 우리 문사장. 아따야. 와, 냄새야. 내가 상태 안 좋은 5GT는 그 느낌을 아니까 한번 타보면 돼요.
예. 아, X3랑 연결을 고민하면서 거기 가서 이제 시운전하고 해봤는데요.
아, 예.
X3 먼저 타고 5GT 타니까, 예, 예, 예.
아, 이게 소프트하지, 차가. X3보다. 이게 바디가 아마 7 시리즈 바디게요.
7시리즈 바디.
그러니까 쟤는 요래 한번 받고 아무리 밑에 깨끗해도 새거 같아도 쏠리는 거는 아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 완벽하게 잘 샀는지 좁게 잘 샀는지 막 보통 샀는지 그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운전하면서 왼쪽 앞바퀴 쪽에서 쇳소리 같은 브레이크 밟을 때 한 두 번 정도 느꼈던 것 같은데 그걸 또 느끼려고 들어보면 안 나더라고요.
그거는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 정도는 아주 양호한. 브레이크 밟을 때 나는 소리는 어차피 금속끼리 마찰하는 거죠.
예.
디스크하고 패드하고. 그러니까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 비싼 차도 난다.
아,
그 슈퍼카도 나고. 맞지, 문 사장님?
예.
예, 칸다 아닙니까?
스프링 얘기해 주셨던 거.
아, 그거는 그 웃지방에 가서 집 근처에 가도 어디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굳이 막 멀리 안 오셔도 되고 집
예.
어?
근처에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예.
그 얘기하고.
<laughs>
예방 차원에서 미리 바꾸실 필요 없다고.
아, 그렇고.
예. 한쪽만 이렇게 막 내려앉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에어 스프링이 터져가지고.
예.
그전에는 어떤 차를 탔었습니까?
저는 스포티지 R이랑요. 또 최근에는 모닝 사업하고 있었었는데 출퇴근용으로.
네. 그래, 뭐 또 타보니까 신세계지.
아, 예, 너무 좋네요.
예. 고장이 안 났을 경우에 신세계고, 고장이 나면 또 스트레스 받고.
예. 금아님 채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미리 어느 정도는 제가 공부를 좀 하고 산 거라 돈도 들 것도 생각을 했었고 최대한 들어갈 비용을 좀 줄이자 하고 네, 산 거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맞아. 얘를 또 보는 거하고 또 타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예.
너무나 깨끗하게 수리된 차가 당연히 좋을 거 아닙니까?
네.
안 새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또 차 밸런스가 또 너무 안 나오면 그게 아무리 수리 잘 된 차라도 계속 스트레스거든.
네.
그런 걸 위주로 좀 밸런스라든지 이런 걸 한번 보겠습니다. 미션 상태라든지.
그 정상의 기준을 모르니까 네, 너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정상이라도 이 가격에 사기에는 조금 힘든 약간 수, 우, 뭐 양 그거하고 비슷한 거지.
네.
그게 양 정도면 뭐 싼 가격에 사면 괜찮은데 가가 되면 사버리면 이거는 좀 힘들다 아닙니까?
네.
아무리 가격이 싸도 당연히 비싸게 주면 수, 우 이런 차를 사야 되는 거고.
그래서 차 고를 때도 민폐다 생각 안 하고 막 몰아보기도 하고 밟아보기도 하고 예, 다 해봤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내가 뭐 그런 영상을 만약에 안 올렸으면 전국적으로 몰랐을 거예요.
예. 맞아요. 전혀 몰랐어요.
그게 일반 사람들은 어저께도 제가 뭐 부산 가서 차를 봤지만 트레일러 운전하시는 분인데도 자기가 와, 내 혼자 왔으면 샀을 것 같다 하더라고.
네네. 어.
난 사지 말라 했거든. 그 상황에서 갈팡질팡 하고 있는데 딜러분께서 뭐 아, 좋습니다 해주면 이래 보면 계약해비는 거래. 얼마 안 있다가는 땅을 치고 후회해도 그냥 어떻게 보면 돈을 버리는 거랑 비슷하게 돼버리니까. 최근에 또 3302 분 천안에서 오셨는데 돈을 4천 몇백만 원을 지불했는데 안타깝게 하루하루가 진짜 지옥이라 하더라고요. 내가 타보니까 지옥 같겠더라고. 제대로 뭐 악셀 한번 못 밟는 차인데 출발하기가 무섭다 하니까 하이브리드인데 막 망치로 때리는 것처럼 쿵 해버리니까. 깨끗하지?
예.
오, 깨끗하다. 엄삼아 같이 갔다 올래? 가자. 저 친구를 태워야 되는 이유가 X5 30D 타고 있으니까 이제 질감이라든지 지가 안다 이가 뒤에 태워야 돼.
예. 아. 예.
오, 넓다.
기아 변속도 맞지? 느낌 없다 맞지?
음.
이 정도면 이제 양호한 편입니다.
네네.
우 정도 됩니다. 우. 수 정도는 안 돼도.
네네.
며칠 전에 15만 킬로 탄 그 16만 킬로 탄 520D는 수고.
음.
최근에 16만 킬로 X5 신형 그 정도 미션보다 약간 밑에. 이게 뭐 탈 정도는 되는 그 정도.
아.
와, 다 무겁다 차. 어?
아니 이게 7 시리즈 바디가 맞긴 맞는 것 같다.
와, 딱 7 시리즈 같다.
엄청 넓네.
아니, 니 X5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노?
훨씬 넓은데?
와, 질감 좋은데? 진동 소리 저거 적지?
진동도 거의 없는데.
미미를 갈아서 그러는가? 내가 중고차 지금 보자. 보러 가본 차 중에 최신빙 말고 3만 4만 탄 이런 거 말고는 거의 가장 조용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예. 어.
이렇게 내가 타준 이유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성능 점검표 사고 이력은 나와 있지만 주행 이력은 안 나와 있으니까 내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타주고 초이스 해준다고.
예. 예.
처음에는 사람들이 좋은 차를 선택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너무 빠꾸가 많이 당했어. 와, 너무 형편없는 차들이 많더라고.
아.
어저께도 하나 520D인데 아쉽지만 빠꾸를 시키고 절대 사면 안 됩니다 라고 했고, 요런 차는 이제 내가 혹시나 이제 봐주러 갔을 때는 아, 충분히 사라.
괜찮다. 잘 나오네, 맞지?
와, 근데 차 진짜 엄청 놀래.
밸런스도 잘 나오고.
와.
요 대로로 한번 나가볼게. 창원 대로거든.
예.
상태 좋은데 뭐 이 정도는 저는 좋다 합니다, 진짜.
음.
아, 6기통 소리 좋네. 예전에 제가 동생 차 5GT 이거를 사러 갔거든요.
예.
재작년에. 타자마자 바로 빠꾸 시켰어요.
어떤,
일단은 브레이크 밟을 때 쿵쿵하고 뭐 밑에 하체도 별로 안 좋고, lower arm이라든지 기본 하체들이 몇백만 원 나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떨림, 스티어링 엄청나게 많이 떨리고, 그러니까 뭐 마운트 밈이라든 미션 밈이라든지 아니면 뭐 엔진 부조라든지 이런 것도 이 차보다 훨씬 심하고, 그냥 다 보자마자 안 된다.
아, 네.
그냥 밟으면 또 한쪽으로 쏠리고, 이거 조회해 보니까 N땡에 사고 이력은 한 건으로 나와 있었지만 이거 한 건 사고 나가 이 정도 차는 아니다.
어,
다시 조회해봐라 해갖고 막 조회해보고 아는데 전화해보고 해보니까 땅땅땅땅 샌드위치 사고, 이게 오중추돌 사고에 중간에 낀 차더라고.
아,
바로 찾아내보지.
예,
아, 한 번 박아갖고 이 정도는 아닌데 싶을 정도로 그냥 내가 말려가지고 안 샀거든요.
예.
근데 지금 그 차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좋지 없삼아.
음, 괜찮다.
아늑하게 편안하지.
어, 어.
비가 와서 막 그렇게 밟고 하지는 못하니까. 이 15만 킬로 탄 차가 맞나. 와이퍼는 하나 바꿔야 되겠다.
예.
블레이드 신 괜찮아.
블레이드 씨.
<laughs> 블레이드 신 괜찮고.
알겠습니다.
괜찮은데 브레이크 밟을 때 약간 예, 오른쪽으로 쏠리네.
우측으로. 예. 네.
그거 혹시 느꼈어요?
예, 예.
언제요?
계속 퇴근하고 밤에 이렇게 운전해보거든요.
아, 진짜요?
그 영상 보면서. 근데 저는 이제 도로 문제인가 뭔가 이 판단은 못하니까.
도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저는 엄청 미세한 정도다라고, 예, 느꼈거든요.
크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오른쪽으로 계속 가네. 뭐 이 정도는 안 가거든요, 완전 정상인 차들은.
네.
근데 이게 뭐 와, 이 브레이크가 고착이 됐네 뭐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근데 엔진 미션 너무 좋아요.
어, 뭐 엄청 큰 돈 들어갈 그럴 문제만 없다면,
없어요. 없어. 아, 근데 한쪽으로 약간 가네.
예, 우측.
Alignment 문제인 것 같다. Alignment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밟았을 때도 오른쪽으로 가고 주행 중에도 오른쪽으로 가니까 alignment 문제다.
네.
일단 alignment 보고 안 잡히면 뭐 밑에 하체를 때리는가 그걸 히스토리를 한번 알아보세요.
네. 네.
이쪽으로 가거든. 이쪽으로
주행 중 우측 쏠림은 저도 오늘 알았습니다.
이렇게 가거든.
예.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 내가 아까 말했다 아닙니까? 하체는 너무나 좋지만 내 같으면 이런 쏠림을 안 산다. 그러니까 이런 못 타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사는 거래.
네.
근데 뭐 사람에 따라서 그 가격도 가격인지라 만족하면 되는 거고, 맞다 아닙니까?
네네.
Alignment를 보면 잡힐 수도 있으니까. 내 같은 경우는 alignment 봐도 안 잡히는 차를 옛날에 한번 경험이 있어가지고 욕 봤거든요.
예.
한번 가서 한번 alignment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너무 낙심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이쪽으로.
네.
지금 뭐 시속이 그렇게 안 빠른데 이렇게 가는 거면 고속도로 올라가면 더 빨리 오른쪽으로 꺾일 수도 있으니까 꼭 보시고.
네.
니도 느끼지지 없어마.
가네.
하고 이런 요소들이 뭐 중고차를 살 때 저한테는 억수로 중요해. 일단은 정답은 아니지만 그 나머지는 너무 좋아요.
네.
질감도 좋고 무사고 차량이라 했으니까.
네.
대부분 근데 중고차인데 무사고 차량이라 했는데 한쪽으로 억수로 쏠리는 경우들이 종종 지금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데 섬세하게 한번 다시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보험 이력 등을 보고 6기통의 그런 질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너무 좋아요.
네. 보험 이력.
자, 이 정도면 뭐 10년 더 타도 변속기에 변속기가 이상이 있다든지 그런 거 없을 거고. 아, 질감 좋네.
네.
질감 기가 막히네. 웡 하는 느낌 좋지?
예.
<laughs>
하부 진동은 딱 있네.
사륜차가 좀
내 차랑 똑같네. 하부 진동은 있어.
그 TC에서 드르 뜨는 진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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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개인적으로 이 1차 인식하고 제 차 인식하고 차이가 아마 뭐 그게 한 4년 정도 갭이 있는데 그 분명 이런 약간 그 문제점을 파악을 했을 건데 개선이 안 되는 거 보면 좀 어려운 문제인가 봐요.
사륜구동 차량들의 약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거까지 다 잡으려 하면 고유 특유의 설계적인 문제 맞지.
예, 뭐 그냥 설계적인 문제라든지
토크하고 이런 것 때문에 뭐
그 엔진 마력에 이제 토크 이런 거하고 뭐 관련이 있겠지.
있겠지.
음,
그게 300마력하고 뭐 내 차 180마력하고는 힘이 전달하는 게 완전히 다르다 이가.
그지.
거기에서 뭐 댐퍼라든지 이런 게 맞다 이가.
음.
조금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뒤에 엔지니어입니다. 엔지니어.
와.
<laughs> 엔지니어니까 모른 척 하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우리 요 구독자님 경기도 양주에서 여기까지 멀리 오셨는데 차 너무 깔끔하고 그렇게 아끼가면서 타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무튼 진짜 질감은 정말 좋아요. 질감 좋고, 아, 이 키로수의 2년식에 이 정도 질감이면 살만하다. 고질병도 있지만 소모품이다.
네.
에어잠바가 그 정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근데 조용하다 진짜 조용하고 부드럽네.
X5보다 조용하나?
음.
중후하지?
방음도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차체가 일단 낮으니까 롤이라든지 약간 그런 느낌 좀 적지?
음. 그치. 나는 이게 차가 이 차 처음 타봤는데 차 안 실내 공간이 엄청 넓네 진짜.
진짜로. 그게 매니아층 있는 차라니까.
그러니까 요거 찾는 사람들이 특히 있더라고. 애들 좀 많고.
그렇지.
그 이유가 있었네.
이유가 있지.
아무튼 차 꿀충 같아요.
아, 다행이네.
개꿀차 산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 안녕.
그렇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해도 <laughs> 페인트 같은 거 작업하면서 하체를 좀 풀어야 되니까 하고 나서 alignment를 안 봐서 그럴 수도 있다.
네.
뭐 그렇게 말하니까 큰 문제 없는 걸로 그래 생각합니다. 사장님께 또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뭐 요 수입차 간단한 정비하고 웬만한 거는 다 되니까 그래 뭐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맞지? 네. 그렇지. <laughs> 이때 홍보 안 하면 언제 하노? <laughs>